퀘스트 중에 뜨거운 만남이라는 퀘스트고, 이걸 이제 받는 건 여기 그을음 동굴 이십오 층에 도착해서 그곳에서 퀘스트를 받을 수가 있고요. 기존 퀘스트들과 마찬가지로 다섯 가지 항목을 완성을 시켜야 하는데, 화염풀, 석탄, 플레임 하트, 불소금, 고대 목재 이렇게 항목이 있고요. 일단 화염풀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안에 들어가서 보면은 이게 쫙 리스트가 있잖아요. 그 중에 이제 화염풀이 나오는 곳은 칠 층부터 칠 층 이상부터 화염풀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이십사 층, 아니, 이십오 층 전인 이십사 층까지, 칠 층부터 이십사 층까지 화염풀이 나오기 때문에 화염풀은 쉽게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칠 층 이상부터는 이 화염풀이 나온다는데, 화염풀은 이런 모습이고 이런 식으로 채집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석탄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전에 솔트워터 광산이나 아니면 부유유적 등에서 발견했었는데 그을음 동굴에서도 마찬가지로 석탄은 존재하니까 석탄을 채집해 주시면 되고, 아마 석탄은 어느 정도 대부분 많이 가지고 계실 겁니다. 이제 세 번째 플레임 하트인데 이게 좀 문제가 되는데, 자, 우선은 플레임 하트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어떤 거냐면 이게 플레임 하트인데 페이 채소라고 써 있는 거 봤을 때는 이곳에서만 아마 가능한 게 아닌가 싶은데, 일단 여기서 한번 진행을 해보는데 콜리플라워라는 걸 심어주시면 되는데, 뭐 번화가에서 판매를 하기 때문에, 폴리가 판매를 하기 때문에 쉽게 구매가 가능하고요. 심어주시고 여기다가 마법 작물 변환 비료를 사용합니다. 헤이 에이커스 이곳에서 콜리플라워를 심었죠. 그리고 그 위에 마법 작물 변환 비료를 사용했는데 다음날 와보니까 지금 얘네들은 변하지 않았지만 여기 세 개는 지금 변한 게 보이죠? 이게 바로 플레임 하트인데 이건데, 이게 지금 필요한 게 총 다섯 개니까 지금 이 두 개에다가 요 세 개 재배하면 되겠죠? 근데 이게 지금 시간이 좀 걸릴 수가 있으니까 보시면 얘는 이미 플레임 하트가 확정이 된 애들이기 때문에 여기 이거 고속성장 비료 이거를 사용을 해보죠. 아, 일단은 물을 주고, 그리고 세 녀석에게 고속성장 비료 이걸 뿌려서 이렇게 주고, 이쪽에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죠. 이건 페이 모판이라고 일 년 중 어느 때라도 페이 씨앗을 기를 수 있으며 마법 작물 변환 비료와 함께 사용해 기본 씨앗을 페이 작물로 재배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이렇게 해서 페이 모판에 하셔도 되고요. 아, 여기 페이 모판에 하셔도 되고 일반 기본 모판에 하셔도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아마 이것도 되겠죠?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거를 다 모아주시면 되고, 다섯 개를 모아주시면 되고, 네 번째 불소금. 불소금은 어떻게 구하냐? 그름 동굴로 이동을 해서 칠 층부터 나오는 불소금 이건데, 이렇게 생긴 건데 이런 식으로 삽으로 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풀 수도 있죠. 그리고 마지막 고대 목재죠. 마지막 고대 목재는 목재 작업대에서 고대 목재를 고대 통나무를 사용해서 제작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집을 해주시면 됩니다. 고대 목재의, 아, 고대 목재의 원재료인 고대 통나무는, 고대 통나무는 이곳에서 이 얼어붙은 고원으로 이동해서 바로 보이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나무를 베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고대 통나무가 인벤으로 가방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이걸 모아서 가공해 주시면 되겠죠. 그럼 바로 이십오 층으로 이동을 하죠. 이제 제단 같은 곳에다가 화염풀 열다섯 개 채우고 석탄, 어? 아, 석탄 순간 안 보여서 깜짝 놀랐네. 열다섯 개, 플레임 하트 다섯 개, 불소금 일곱 개, 아니 총 열 개죠. 열 개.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대 목재, 고대 목재 세 개를 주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